입니다. 오늘 줌에서 새로운 기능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몰입형 장면이 추가가 됐거든요. 이런 기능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. 그래서 먼저 하려고 하면은 수강생들도 그렇고 저도 강사도 그렇고 업데이트가 다 되어야 돼요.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시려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에 보이시면은 이 버튼이 있을 거예요. 제 얼굴이 들어간 이 부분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세요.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업데이트 확인 여기 있죠. 이 업데이트 된 확인을 클릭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셔야 돼요. 근데 저는 이미 업데이트가 다 되어 있어요. 네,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줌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네, 줌을 켜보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줌에서 보면은 우리가 보통 여기 보기를 클릭하면 발표자 보기, 갤러리 보기. 근데 몰입형 장면이 새로 생겼어요. 네, 몰입형 장면으로 들어가세요. 몰입형 장면으로 들어가시면 가상 배경을 어떤 걸 쓸 거냐고 물어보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<laughs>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수강생들의 이제 액자에 이제 짜라락 나오는 거예요. 수강생들이. 그래서 최대 5명, 여기 보시면 25명, 6명, 2명, 2명, 25명, 2명, 24명. 이 사람들하고 같이 여기에 나오니까 진짜 한 교실 안에서 수강하는 듯한 기분이 들거든요. 들기 때문에 우선 제가 이제 저 혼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한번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모두에게 적용하면은 바뀌거든요. 이 액자 안에서 이렇게 쭈루루루루루 이렇게 나와요. 액자에 지금 보시면 전 혼자니까 혼자 나오는 거고, 다른 화면을 한번 바꿔볼까요? 아까 몰입형 화면에서 보기에서 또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이게 5명일 때 세팅할 수 있는 거고 25명짜리로. 25명은 이 수강하는 사람이 이제 25명이면은 여기에 드문드문 막 앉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업데이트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여기에 일렬로 쪼르르륵 서 있기 때문에 강의하시는 분은 우리 다 업데이트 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다 모든 수강생들한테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새로 몰입식 보기 변경으로 강사님한테 얘기하셔가지고 우리 다 해보자. 이게 재미나니까 가상 배경을 진짜 우리가 가상 줌에서 만나지만 온라인에서 만나지만 오프라인에 있는 듯한 회의하는 듯한 <laughs> 기분이 그래픽이지만 여기 쪼로록 이렇게 앉아있어서 수업을 듣게 돼요. 그러면은 같이 이제 화면 다 켜주셔야 되거든요. 꺼주신 분들은 이 화면에 새까맣게 나오니까 재밌잖아요. 이런 거 재밌지 않나요? 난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같이 줌의 모든 기능을 다 활용해 봐야죠. 모두에게 적용하기. 이게 한 지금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가 업데이트 됐으니까 한번 적용해 보세요. 저는 지금 메인이니까 강사니까 이 가운데 있는 거고 수강생들은 이 뒤편에 한 명씩 다 앉아 있어요. 드문드문 앉아 있기 때문에 엄청 재미납니다. 요즘 게임 같아요. 너무 재미나요. 그러니까 여러분 꼭 한번 업데이트 된 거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가상 배경 한번 다 업로드 해보세요. 이렇게 여기 드문드문 막 이렇게 여기 앉아 있어요. 수강생들이. 한 화면에. 얼마나 재미난지. 빨리 줌 강의 해가지고 수강생들 다 업데이트 시켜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화면에서 보고 싶어요. <laughs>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. 누가 알려줘가지고 해봤어요. 여러분들도 꼭 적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줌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기능 몰입형 화면 보기 꼭 수강생분들하고 테스트 해보시고 즐거운 수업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